안녕하세요, 카플레이스입니다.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AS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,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
안녕하세요, 카플레이스입니다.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올뉴말리부 2.0 LTZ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은 2017년, 주행거리는 약 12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저와 같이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과 도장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의 전면부입니다. 차량 색상은 보시다시피 말리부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흰 색상 차량입니다. 라이트나 전조등, 안개등 보시면요, 안되는 부품 없이 아주 잘 작동 중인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라이트 부분입니다. 기스나 흠집, 깨짐, 변색, 스톤 칩 전혀 없는 모습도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앞범퍼 도장면입니다. 앞범퍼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혹은 도장 까짐 전혀 없는 모습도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량 특성상 번호판 부착이 좀 상대적으로 낮게 되는 편이라서 번호판 가드 밑쪽이 살짝 깨져 있는 부분, 이 부분만 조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은 본네트 도장면입니다. 본네트 도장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기스나 흠집, 스톤 칩, 찌그러짐 등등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또한 상품화 작업이 끝난 차량이기 때문에 광택도 아주 윤택하게 잘 살아있는 점 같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우측 측면입니다. 우측 측면에서도 가장 먼저 휠과 타이어를 보시게 될 텐데요. 휠에는 생활기스가 조금씩 보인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타이어 같은 경우는 트레드는 약 50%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타이어 쪽으로 손볼 필요는 없다는 점, 이 차량의 메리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. 다음은 측면 도장면입니다. 측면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혹은 문콕으로 인한 찌그러짐 등등 전혀 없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광택 또한 옆에 차량이 비칠 정도로 아주 윤택하게 잘 살아있는 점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.
다음은 운전석 사이드미러입니다. 운전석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, 깨짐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또한 사이드미러에 내장되어 있는 방향지시 등도 아주 정상 작동되고 있는 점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후면부입니다. 후면부에서도 가장 먼저 테일 램프 등과 방향지시 등을 보시게 될 텐데요. 테일 램프 등 면발광도 아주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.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도 안되는 부품 없이 아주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테일 램프 등도 마찬가지로 기스나 깨짐, 변색 전혀 없는 모습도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뒷범퍼입니다. 뒷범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기스나 흠집 혹은 까짐, 도장 까짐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트렁크 도장면 또한 광택도 아주 윤택하게 잘 살아 있고요. 보시다시피 기스나 흠집, 찌그러짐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트렁크 밑쪽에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의 편의성을 조금 더 챙긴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조수석 측면입니다. 조수석 측면 도장면도 마찬가지로 기스나 흠집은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도어 쪽에도 마찬가지로 문콕으로 인한 기스나 찌그러짐, 흠집 등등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조수석 사이드미러입니다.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기스나 흠집, 깨짐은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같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마찬가지로 내장되어 있는 방향 지시등 또한 아주 잘 작동되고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조수석 측면에서 조금 아쉬운 점은 조수석 뒷도어 뒤쪽에 조금 흠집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 올뉴 말리부 잠깐 설명 도와드렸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LTZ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동급 말리부 대비 아주 풍부한 옵션이 내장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조금 더 주행의 편의성 그리고 안정성을 챙긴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차량의 자세한 성능 기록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영상 마지막부에 첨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마지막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번호로 연락 주시면 24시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